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드문TV의 경제 아나운서 이정원 아나운서입니다. 오늘은 신한은행에서 무조건 스타벅스를 주는 행사를 하고 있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이벤트 진행하시는데 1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꼼꼼하게 봐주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신한플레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신한 어플인데 결제 어플입니다. 이거를 우선 다운받아 주셔야 됩니다. 신한Play 어플입니다. 이거 다운받아 주시면 스타벅스 쿠폰이 무조건 들어오는데요. 어떻게 받으면 되냐면요. 자, 1번 금융기관만 연결하면 스타벅스 쿠폰 경품 100% 당첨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따로 되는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벤트 기간 안에 신청만 해주시면 100% 당첨이기 때문에 무조건 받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3월 29일부터 4월 30일까지 이벤트 진행 가능하시니까 지금 이번 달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13일, 오늘 포함해서 13일 남았는데 지금 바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벤트 대상으로서는 만 19세 이상 신한카드 고객 중에 행사 기간 동안 마이데이터 금융기관을 최초로 연결한 고객들에 한해서 경품 지급일은 실시간으로 쿠폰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쿠폰인데요. 최초 연결 고객 전원한테 무료로 드립니다. 자, 미션은 어떻게 진행하냐면 첫 번째로는 제가 이미 달성을 해서 이렇게 떴는데 여기에 보시면 미션 1번에 버튼이 이렇게 응모하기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 버튼을 먼저 눌러주는 게 첫 번째 순이고요. 이걸 눌러주시면 저처럼 이런 화면이 뜹니다. 자, 응모하기 버튼 눌러주셨다면 바로 미션 2가 있습니다. 금융기관에 연결하는 건데요. 저는 연결을 했기 때문에 여기 한 개 금융기관에 연결돼 있다고 나오는데 만약에 연결 안 하신 분들은 금융기관 연결하기 버튼이 여기 똑같이 있습니다. 이거 딱 누르시면 금융기관에 어떤 거에 연결할지 카드 가능하시고요. 은행 다 가능하시고 보험 등등 여러 가지 마이데이터 연결이 가능하십니다. 랜덤으로 가능하고 한 개만 달성하셔도 미션에 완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한 개 꼭 연결해 주시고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금융기관 개수에 신한카드는 제외되고요. 이벤트 대상은 행사기간 내에서 최초로 연결한 고객한테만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또 네이버 인증서, 신한 사인 인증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동 인증서냐 아니면 공인 인증서냐 이렇게 은행에서 나오는 것들은 없으셔도 충분히 쉽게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항상 여기 봤을 때 중요한 게 있어요. 약관이 정말 중요한데 이걸 다 지키셔야지 우리가 쿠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셔야 되고요. 최초로 연결한 고객 대상입니다. 자, 마이데이터 서비스 가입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당첨자 선정 및 경품을 제공할 수 있어요. 자, 모바일 쿠폰 발송은 휴대폰 번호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여러분들 명의의 휴대폰 번호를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되고요. 만 19세 이상만 가능하시고 신한카드 회원 대상입니다. 그리고 원래 실시간으로 지급되는데 이 사정에 의해서 조금 지연도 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이벤트는 하고는 있지만 카드사의 사정에 따라서 사전 고지 없이 중단되거나 변경될 수 있으니까 이런 이벤트는 없어지기 전에 지금 바로 보신 여러분들께 한해서 바로 참여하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한Play, 신한카드만 있으시면 바로 스타벅스 쿠폰을 받으실 수 있는 오늘의 혜택 알려드렸고요. 자, 이거 하시는데 1분도 안 걸리니까요. 바로 진행해 주시고 커피 쿠폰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안녕.